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스더 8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ביום אחד 하루에, 하루 만에 라는 뜻이죠. 왜, 언제, יום, 날, אחד 하루, 하루 하나. 그래서 하루에 בכל מדינות המלך 아하슈베로시, 아수에로 왕, 아수에로 왕이 이제 아하세베로시죠. 아하세베로시 המלך 왕의 מדינות는 지역이죠. 지역. 우리나라로 말하면 도를 말하죠. 도 정도. מדינות의 모든 곳에서 그리고 בשלושה עשר, בשלושה עשר는요. עשר 앞에 숫자가 그냥 바브 없이 오면은 이게 그 10대의 숫자죠. 그래서 13, 예. בשלושה עשר לחודש, לחודש 달에가 예, שנים עשר. 그래서 12, 그러니까 12번째 달, 12번째 달에, 12번째 달의 13일에 있도록 하였다라는 거죠. הוא 그것은 חודש אדר, 아달월이었다. 아달월이 12번째 달이죠. 그래서 아달월에 아달월 חודש에 그날이 이제 유대인들의 그 대적하는 자들을 죽일 수 있도록 하는 날이었죠. 그래서 13절 פתשגן הכתב, פתשגנ은 פרסגן, פרסגנ은 카피, 카피, 예, 사본이죠. 왕의 도장이 찍힌 사본. כתב는 이제 문서, 예, 문서가 להינתן, הינתן은 נתן은 이제 주다, 두다, 세팅하다인데 give, put, set 그것이 להינתן에서 여기서는 이슈되어지도록, 예, 이슈는 출판, 뭐 출판도 되고 그쵸. 공포되어지다, 주어지도록, 예, 주어지도록 하였습니다. נתן의 수동형이네요. 그쵸? להינתן, הינתן, הינתן.
דת, דת는 법령, דת, דת, הינתן דת 법령이 주어지도록 בכל 모든 מדינה 메디나와 ומדינה 모든 도와 도에 모든 지역과 지역에. 그래서 גלו גלו גלו는 גלה גלה는 uncover, remove 드러나다, 옮기다인데 여기서는 그 법령이 공포되어지도록 uncover가 publish 수동형 분사형이네요. 되어졌다, 되어지게 되었다 이러는 말이죠. לכל 모든 העמים 모든 백성들에게, 모든 백성들에게. 그리고 ולהיות 그리고 하도록, 예, 하도록, 예, היה는 되다라는 뜻이잖아요. Fall out, come to pass, become be. 그래서 להיות 되도록 היהודים 유다의 사람들. 그리고 עתידים, עתידים은 עתוד, עתוד는 ready, 예, ready는 예, ready 준비하여서, 예, 준비하여서, 준비하여서 ליום 그날에, ליום הזה 이날에, 예, ליום הזה 이날에 준비되도록 했다. להינקם, הינקם은 נקם의 수동형. נקם은 avenge, take vengeance, 복수, 복수하도록, 복수가 되어지도록. מאויביהם, מאויביהם은 אויב가 적이잖아요. 그렇죠? 원수, enemy, foe. 그래서 원수들에 대해서 원수로부터 이것은 원수 מ가 from이잖아요. 원수로부터 להינקם 하도록 נקם 하도록 하였다. 그러니까 그들의 적으로부터 복수를 하도록. 예. 우리는 어법이 무엇을 복수하도록인데 여기서는 מ를 썼네요. 그쵸? From을 of나 מ가 of도 되고 from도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하여튼 그 12월 13일 아달월의 13일에 복수하도록 공포가 되어졌다라고 했습니다. 14절 הרצים הרצים לוחבי הרכש האחשתלנים. 예.
자, הרצים은 רצים은 רוץ는 달리다인데 이 분사형이니까 달리는 자, 그래서 왕의 명령을 전달하는 자죠. 예, 전달하는 자, רצים. רוכב는 타고서, רכב는 mount, ride. 그래서 타고서 분사형. הרכש 아하쉐테라니, 아하쉐테라는 그 왕가의, 왕족의, 예, 이런 뜻이 royal, royal이고 לחיש, לחיש는 steed 해가지고 이 그 보니까 이 말 종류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 어떤 빠른 말 이런 거겠죠. 잘 달리는 말, 말을 타고서 그 달리게 하였다. 아체우, 야체우, 야체우는 야차 나가다. 야체우, מבוהלים 서둘러서, בהל은 disturb, terrify, 예, dismayed, be afraid, troubled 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서두르다라는 뜻이 있나 봐요. 그렇죠? 그래서 푸알형은 그 강의형, 사역형, 뭐 푸알형은 이제 분사형이 그 수동형, 수동형이면서 사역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서둘러서, 예, יצאו מבוהלים, 예, 빨리 가야죠. 그 지역이 그 왕의 명령이 인도와 저기 그 어디냐 저 아프리카까지 가려면은 얼마나 멀어요, 그쵸? 그래서 ודחופים, ודחופים은 דחף, דחפ는 drive, hasten 서둘러서, 예. 그래서 בדבר 명령을 가지고 בדבר המלך, בדבר המלך 그리고 והדת ניתנה בשושן 수산에서 נתן 되어진, 예, נתן은 주어진, give 후센. 그래서 주어진 ניתנה ניתנה 이슈된 그 הדת 법령을 가지고 가도록 했습니다.
예. 뭐 오늘날 같으면 뭐 법령이 나오면요, 뭐 바로바로 즉시로 1분 안에 모든 전 국민들이 알려면 다 알 수가 있는데, 그 예를 들어서 이번 달부터 뭐 교통신호에서 신호대에 있는 건널목에 있는 신호 빨간불 점멸시 뭐 차가 못 간다 이러면은 다 알잖아요. 혹시 모르더라도 계속 방송이 나오잖아요. 그러나 다 아는데 이 당시에는 이렇게 큰 제국도 이렇게 통신이 열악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5절 ומרדכי יצא 모르드개가 나아갔다. מלפני המלך 왕의 면전에서부터 나아갔다. 예. 모르드개가 나갔다. 어디로 갔냐면 לבוש로 갔다. 그래 מלבוש לבוש는 옷을 입고, 죄송합니다. לבוש는 garment, clothing, raiment 옷을 입고서 어떤 옷이냐면 מלכות, 네, מלכות 왕가의 옷이다. 왕복이죠. 왕복인데 이게 תכלת וחור, תכלת는 violet, violet red, usage blue죠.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파란색 23번, 그리고 purple이 두 번이고요. 예. 그래서 이게 파란색하고 blue는 전혀 다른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개정 그 새번역 성경에는 자주색 옷을 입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그 blue 파란색 옷이다. 그러니까 וחור 그리고 하얀색이다. 그래서 이게 80 8504잖아요. 8504. 그래서 8504 잠시 한번 찾아볼까요? 8504를 찾으면요. 보면은 여기 8504 50번이 blue and purple 할 때 blue가 요 단어예요. Purple 말고 blue라는 단어가 따로 쓰였네요. 그쵸? 지금 찾아가기는 그렇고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네요. תכלת, תכלת וחור 하얀색과 파란색. 예, 하여튼 뭐 왕의 옷이었죠. 그렇죠. 왕의 옷, 왕의 옷을 파랗고 하얀색, 그리고 בה עטרת זהב. 그 עטרת는요. עטרה는 머리 관이죠. 예, 관인데 זהב 금으로 된 관. 예, 그것도 גדולה 엄청나게 큰 금관을 썼다라고 했습니다. 아니, 모르드개가 이런 관을 쓰면은 도대체 얼마나 지위가 높아진 걸까요? 그쵸? 그 왕궁의 문을 지키는 자가, 그쵸? 그리고 בה תכריך, תכריך는 תכריך, robe 가운을 입었다. 그리고 부츠, 어떤 부츠는 이제 fine linen 있었어요. Fine linen, 예, fine linen은 가는 베 옷이잖아요, 그쵸? 예, 베옷을 입었고요. 예, 세마포 옷이다 이런 거죠. 그리고 וארגמן, 아르가만은 이게 자주색이죠. Purple, red purple. 자주색과 그리고 בהיר שושן צהלה, צהלה, צהלה는 צהל, צהל은 레이 가이슐리. 그래서 cry aloud 큰 소리를 외쳤다. 큰 소리를 외쳤다. 그리고 ושמחה 그리고 기뻐했다. שמחה, שמח는 rejoice, glad. 그러니까 즐거워하고 즐거워했다. 예, 그래서 즐거워했고 여기서는 큰 소리가 צהל이 기뻐서 소리를 지르는 거죠. 기뻐하고 즐거워했다. 예. 오, 죽게 되었는데 이제는 그 유다의 그 사람이 왕복을 입고 머리에 관을 쓰고 나타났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쵸? 그래서 16절 ליהודים 그리고 ליהודים 유다 사람들에게 הייתה אורה, אורה가 있었고요. 그러니까 있었다, הייתה 있었다, אורה, אורה는 빛이 있었다.
אורה 빛이 있었다. 그리고 בשמחה שמחה בשמח는 gladness, joy 기쁨이 있었다. 그리고 ששון בששון ששונ은 이것도 joy, exulting, rejoicing, joy가 있었다. 예. אורה 그리고 שמחה ששונ이 있었다. 그리고 또 그는 ויקר קר가 있었다. יקר는 존귀가 있었다. Price, honor, preciousness. 예. 그러니까 17절 그러니까 ובכל מדינה 모든 מדינה와 מדינה 메디나의 모든 지역과 지역에 모든 도와 도에 그리고 ובכל עיר 모든 도시에 עיר ועיר ועיר 어떤 도시든지 מקום אשר דבר המלך 어떤 도시냐면은요 דבר המלך 왕의 명령이 있는 곳에 그리고 명령과 그리고 ודתו דתו는 법령이죠. דת 법왕의 이제 법령이 이제 각 지역에 이제 가게 됐잖아요. 그쵸? דת가 있는 지역에 מגיע מגיע는 נגע נגע는 왔었다. שמחה 기쁨 그리고 וששון ששונ은 기쁨. 예, 바꿔봤죠. שמחה하고 ששונ이 있었다. ליהודים 유다의 사람들에게 있었다. משתה משתה는 절기 משתה는 절기 잔치 그 잔치가 있었다. 여기서는 잔치를 했다. 절기가 아니죠. 잔치가 있었다. 그리고 ביום ביום טוב ביום טוב는 좋은 날, 좋은 날이란 뜻이네요. 그쵸? 그 좋은 날이 되었다. 그리고 ורבים מעמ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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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들이 הארץ 땅에서 מתיהדים 이거는 그 יהד는 이제 유대인이 되다라는 뜻인데 딱 한 번 쓰인 단어인데 התבהל용으로 자진해서 유대인이 되었다라는 뜻으로 되네요. 유대인이다. 근데 이것은 이제 보니까 자료 찾아보니까 유대인이 된 척을 했다. 사실 유대인이 아니죠.
잠시의 그 유대인인 척 해버린 거죠. 아, 나 머리 깎고 머리 이렇게 유대인 아니냐, 옷이 유대인 아니냐. 왜냐면 그때 유대인인 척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았죠. 이는 כי נפל פחד, נפל פחד היהודים, 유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נפל은 떨어지다, 임하였다, lie 누웠다. 그래서 נפל פחד היהודים, 예, 공포심이 있었다. פחד가 있었다. Fear פחד, 예. עליהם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예, 한날 이렇게 하만이 유다 사람들도 설마 설마 했겠죠. 아, 과연 어떻게 우리가 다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했는데 다들 가방 싸고 짐 싸서 이제 페르시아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겠는데, 그런데 하만이란 사람이 이제 나무에 매달리고 유다 사람 이제 그 작은 자라고 불리우는 모르드개가 이렇게 왕복을 입고 나타났으니 참 큰 구원을 이렇게 보게 된 거죠. 예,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렇게 어려울 때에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기적을 맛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까지 시간이 20분 걸렸는데 <laughs> 제가 히브리어를 이렇게 한 지가 그렇게 오래된 세월이 아니거든요. 히브리어를 근데 이 편집을 하면서 조금 시간을 많이 보게 되었어요. 많이 보다 보니까 히브리어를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좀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볼 때 히브리어는요, 한국 사람이 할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한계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차피 모르는 문법을 이렇게 다 분해하고 이런 거는 사실은 좀 힘든 것 같고요. 학자가 아닌 이상 이게 이렇게 분해되었고 이 뜻으로 쓰였구나 이것을 좀 넓게 넓게 이렇게 여러 번역본들을 보면서 이 단어가 번역할 때 이런 식으로 해석으로 갔구나, 이렇게 이 정도만 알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읽을 줄 알고, 그쵸? 읽을 줄 알고 자꾸 단어를 보다 보면은 눈에 익고, 그리고 분해된 거 보고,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그 히브리어라는 게 사실은 너무 낯선 언어이기 때문에 이거 나는 안 되니까 포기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분들이 부지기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히브리어를 공부하는 맛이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꾸준하게 그냥 공부하시는 게 좋지 않나. <laughs> 예, 제가 실력도 없이 이렇게 매일 지금 딱 1년이 넘었는데 정말 실력 없이 제가 이렇게 몇 절씩 하고 있는데, 실력 없는 사람들도 하는데 여러분 다 희망을 가지시고, 이거 잘 하시는 분 저한테 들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예, 실력이 이제 어렵고 힘드니까 보시는 거니까 용기와 희망을 가지시고 꾸준하게 하시면 뭔가 좋지 않겠어요? 예. 저도 저희 아들한테 히브리어를 공부해보라고 하는데 <laughs> 잘 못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